안녕, 난 순간이야. 순간이가 오늘은 이 파스텔 컬러 타워라는 걸 해볼 건데 아직 미완성이래. 그래도 한번 해볼게. 사실 저쪽으로 가도 되지만 <laughs> 나는 못하기 때문에 이런 길을 사용할 거야. 이렇게 하면은 벌써 훌쩍 왔다고. 히히. 자, 욕심 부리지 말고가 아니라 조금만 부릴게. 아휴, 벌써부터 지치기 시작했어. 왜 이렇게 갑자기 손에 막 땀이 나냐. 땀이 난다. 꽥. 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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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. 어떻게 된 거지? 세상이 돌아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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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laughs> 다시 올라갈게. 근데 틀이 진짜 이쁘다. 어떻게 만들었지? 자, 반짝반짝 빛나는 순간이 별이에요. 많이 많이 좋아해주세요. <laughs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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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 올라야지. 근데 사실 순간이가 이 타워가 나한테 너무 길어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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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어요. 근데 잠깐만. 사실 순간이가 더 많이 가보려고 먼저 해놨는데 자꾸 떨어지지 뭐야? 아니, 아까 어디에서 떨어졌지 근데? 아까 멈춰가지고 기억이 안 나냐. 근데 아까 한 번도 와본 적이 없는 것 같은 곳을 왔어. 와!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상당히 얇아. 가야 돼. 근데 이거 스프링이 있으니까 진짜 좋다. 사실 순간이가 이렇게 시프트락 해서 점프해가지고 뒤로 막 이렇게 하는 거 잘 못하거든. <laughs> 근데 이런 게 있어서 너무 좋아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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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에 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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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나는데. 무사한 거 맞나? 자, 그래도 열심히 뭐 어떡하겠어. 가야지. 그러면 중간 점검으로 얼만큼 올라왔는지. 어머, 떨어지는 줄 알았어. 튕기는 줄 알았어. 이만큼밖에 못 올라온 거야? 근데 요만큼 남았으면 그래도 많이 올라온 건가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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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머머머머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이 정도 떨어진 거면 안 떨어진 거야. 난 정말 떨어지지 않았거든. 그치? 난 떨어지지 않았어. 봐봐! 벌써 요쪽 왔잖아. 그니까 난 떨어지지 않은 거지. 아까 이쪽에서 떨어진 게 아니라 이쪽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온 거야. 이거를 사실 파스텔 컬러 이 타워를 해봤었어. 그래서 뭔지 알아. 이 친구는 많이 고민했던 것 같은데 여기야. 잠수군? 괜히 도와줬나? 아니야, 괜히 도와준 거 아니야. 착한 일을 했을 뿐이야. 안 돼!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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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조금 더 올라가고 돌아올게. 뿅! 지금 아까 저쪽에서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? 이거를 회오리로 해서 와야 되는데 잠깐만. 근데 이쪽을 통과할 수가 없어. 그냥 저쪽 것만 보이는 것 뿐이지. 자꾸 떨어질 것 같아. 이거는 이렇게 가는 게 맞을 거라고 믿어. 역시. 역시. 역시야, 역시. 어머. 꼈어. 꼈어. 와, 이거 피가 조금 많이 다했네. 어떡해, 조금. 아, 안 닿구나. 자. 지금 <laughs> 침대에 앉아서 하는데 굉장히 허리가 아픈 거 있지? 엎드려. 자. 요건데? 뭐야? 이렇게 빨리 된다고? 이거가 아니라 하늘 색깔 아닐까 또? 역시. 뭐 아닌, 하나 더 있었는데 이거 맞네! 다시 앉았고요. 아, 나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와! 끝이 거의 보여. 아. <laughs> 하하하. 정말, 정말 그렇네. 야! 정말 지금 포기를 한 상태인데, 이렇게 안 해놔. 와! 나 순간 로블록스 한국님인 줄 알았어. 와! 이러려고 했는데 아니었어. 아, 진짜 한국님인 줄 알았어. 진짜로.
근데 이쪽에서 보면은 와, 너무 높아. 이거 미완성 맞아? 이러는데 <laughs> 위에 올라가면 별로 그렇게 높지 않아요. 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. 근데 계속 떨어져서 뭐 할 것도 없어서 여기서 그냥 맞춰야겠어. 자, 트리 앞에 순간이별 이동. 아, 난 어떻게 트리 하나 못 올라갈까? 어쩔 수 없는 파쿠르를 못하는 건가? 어쩔 수가 없다. 됐다. 됐다, 됐다. 순간이별 됐다. 자, 근데 사실 첫 영상이어서 마지막 멘트를 못 정했어. <laughs> 잠깐만 정하고 돌아올게. 자, 지었습니다. 이제 마무리 엔딩 치겠습니다. <laughs> 할게요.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고 다음에 만나요. 안녕.